우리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소식을 우리 친구들한테 잘 전해주셨나요? 우리는 오늘 한 가지를 기억하면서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가지고 우리 제자들을 찾아오셨거든요. 예수님 디오라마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15과 토닥토닥 예수님 같이 뜯어볼까요? 그 전에 준비물은 풀! 오늘은 풀이면 괜찮아요. 같이 뜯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루,
자, 이렇게 두 개가 되었나요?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이렇게 했더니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살금살금 떼어주세요. 와, 떼었더니 하나, 둘, 셋! 모두 활동지가 세 장이 되었네. 그러면 같이 접어볼 거예요. 먼저 기역자 모양 접어볼까요? 이번에는 긴 네모 모양도 접어주세요. 접었습니다. 여기 기역자 모양에 풀칠하는 부분이 보이나요? 긴 네모 뒤에도 풀칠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다 붙였나요? 그리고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 아래에다가도 풀칠해가지고요. 여기 뒤에다 붙일 거예요. 붙이고 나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같이 풀 칠해주세요. 자, 이런 모양 다 되었나요? 아까 남았던 활동지 있지요? 예수님 활동지예요. 아래에 풀칠하고요. 먼저 접어주세요. 먼저 접은 다음에 풀칠해서 우리 이곳에다가 붙여볼게요.
자, 친구들 다 완성되었나요? 이렇게 그림책처럼 보이는 거를 디오라마라고 한대요. 선생님이 이야기 들려줄게요. 아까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그림 살펴볼까요? 제자들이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어요. 아, 힘들어요. 속상해요. 여기 제자들의 표정이 다 보이나요? 그런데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는 물고기도 아주 가득 많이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지 뭐예요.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들을 위해 준비했단다. 맛있게 먹으렴. 숯불로 맛있는 물고기도 구워주시고요. 떡도 준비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배고팠고 힘들고 지친 몸이 와, 불끈불끈 힘이 생기고요. 용기와 기쁨이 넘쳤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기뻤어요. 우리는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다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게 살고 있지요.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건강하게 한 주간 잘 보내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기뻐하는 하루. 하나님을 바라.